그래서 이제 신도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드리자면은, 신도는 교과서는 천재로 교과서였습니다. 실제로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교과서는 좀 세 가지인데, 한 가지가 신사고, 그리고 미렌, 그 다음 비상, 요 3사를 가장 많이 쓰고요. 비주류 학교로 해가지고 이제 천재를 좀 씁니다. 천재류라고 하는 게 천재에서 검수하시는 분께서 유희찬 선생님이나 유희찬 선생님과 이제 이호성 선생님 계시는데, 이 두 분에서 출판 두 권 나오는 것 중에서 이제 유 검수하시는 분이 유자 따가지고 천재류 교과서를 쓰고 있고요. 좀 단점이 뭐냐면은 문제수가 굉장히 적습니다. 뭐 방금 말씀드린 이 세 학교 같은 경우에서는 뭐 한 단원당 평균적으로 뭐 기본 예제 문제는 제외하고 평가 문제는 보게 되면은 한 30문제 정도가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거기 한 절반이 조금 못 미칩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가 많지 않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그 프린트가 좀 나가는데, 그 프린트가 또 이제 조금 애매해진 상황이 이제 신도, 은평, 진관 요 세 학교의 공통점이 공교육이잖아요. 공교육의 좀 단점이자 장점일 수 있는 게 선생님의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하필이면 또 서울시다 보니까 이제 조금 연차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좀 저연차 선생님이 좀 오시고, 저연차와 선생님 오시게 되면 의지가 굉장히 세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 프린트가 이제 어쩔 때는 좀 교과서 기반으로 나오는 프린트도 있고, 어쩔 때는 본인이 열심히 편집하셔가지고 모의고사나 아니면 그런 문제들을 좀 따오셔서 하시는 분도 있다 보니까 사실 스타일이라고 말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굉장히 애매한 게 요 세 학교인데, 그나마 진관은 그래도 조금 잡혀있는 상황이고, 신도랑 은평이 이게 좀 <laughs> 이런 애매모호한 상황인데, 그래서 문제수가 적다 보니까 프린트의 의존도가 좀 높습니다. 그리고 문제수가 좀 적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본다 하더라도 돌고 돌다 보니까 대다수 문제들이 외부 교재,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뭐 신사, 뭐 RPM이나 센 같은 거, 그런 외부 교재에서 문제를 좀 많이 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생소한 문제들이, 문제 퀄은 좀 조금 평이할 수 있지만 생소한 문제도 나와서 아이들 좀 점수가 나오지 않는 그런 좀 안타까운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킬러 문제 같은 건 조금 많이 나오진 않지만 그런 스타일로 조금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여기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일단 좀 보시기 편하게끔 해가지고 이번에 1학기 중간고사, 이번 1학기 중간고사 시험제 좀 갖고 왔는데, 사실 그 문제에서 제가 뽑아온 몇 문제 빼고는 다들 기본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조금 이제 교과서를 좀 풀 줄 알고, 그리고 시중교재에 있는 문제들을 정답률이 한 80, 60% 정도 이상이라고만 한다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고, 나머지 문제 좀 중요한데, 사실 요 문제 같은 경우도 기본 문제에 조금 포커싱이 되어 있는데, 이 기본 문제가 요런 식으로 많이 변형돼서 나오거든요.
아주 그냥 기본적으로 정형화되어 있는데 이것을 조금 한 번 꼬고 한 번 더 꼬아서 그래서 아이들 조금 풀기 어렵게끔. 그래서 스타일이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핵심을 조금 찔러서 물어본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요 선생님께서, 출제한 선생님께서 아직까지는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2학년을 맡으실 확률이 높고, 그럼 2학년 맡으신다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결로 좀 나올 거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조금 더 지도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기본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건 당연하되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뭔지, 여기서 이제 어떤 포인트 좀 잡아가야 되는 건지를 조금 아이들한테 집중적으로 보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이제 그 함정을 조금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신도를 가게 되면 애들 대다수가 이제 그 전부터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교과서 많이 풀고 학교에서 주는 프린트만 잘 풀면 된다 라고 이제 애들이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이 어떻게 되는지 좀 다 달라지고, 작년부터 해가지고 은평도 그렇고 특히 1학년 때는 그게 가능할 수 있지만 2학년 때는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선생님들이 그래도 이제 사실 좀 속된 말로 곤조들이 좀 있으시다 보니까 이제 모의고사, 그리고 1학년 때 모의고사, 2학년 때 모의고사는 조금 다른 게 1학년 때는 모의고사를 1학년 것만 낼 수밖에, 거의 1학년 것밖에 내지 않습니다. 2학년 올라가서 1학년 나오긴 하지만 시험 범위가 너무 짧고 나올 문제가 없기 때문에 1학년 때 내지만 2학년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2학년 문제는 3학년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과목들이 고3 때 똑같이 들어가고 그걸로 수능을 보는 거기 때문에 고3 모의고사 기본으로 문제가 출제가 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2학년 모의고사보다는 당연히 3학년 모의고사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3학년의 모의고사 또 문제성이 뭐냐면은 수능 특강. 근데 아이들이 단순하게 학교 수업만 조금 하고 그리고 프린트하고 교과서만 잘만 풀면 될 줄 아는데, 요 문제가 이제는 작년이죠. 작년 수능 특강 조금 고난도 문제를 살짝 평이하게 바꾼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앞에 2분의 1 하나 들어간 것 뿐이고, 그리고 요렇게 하면 이제 아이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좀 틀릴 것 같으니까 요 조건을 바꿔 없애버리고, 그걸 조금 그렇다고 요 상태로 내기는 좀 그러니까 조금 거기에다가 내용을 살짝 추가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모의고사 문제에서 기본적인 요런 형태에서 이걸 처리하는 방식을 나로 조금 바꾼 거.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2학년 되면서 당연하게 접해야 될 것은 올해 수능 특강을 좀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학교 프린트로 주진 않았지만 이제 모의고사 기출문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숫자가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기본적인 결 자체가 조금 같죠. 그래서 여기서 뭐 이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거의 거리라고 하고 이제 요 내용을 다 빼버리고 조금 더 아이들한테 좀 평이하게. 그래서 정말 대성과 숭실과 조금 차이가 있고 다행인 건 뭐냐면은 모의고사 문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렵게 변형하거나 아니면 거기는 기본 핵심 아이들 토대로 새로운 문제를 창조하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라이트하게 바꿔서 출제한다는 거죠. 그나마 다행인 거죠. 새로운 거를 뭔가 하기보다는 기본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 문제 풀이의 핵심을 알고 있었다면 이것보다 이게 쉽다. 네, 그렇게 보시면은 이제 모의고사 공부할 때 아이들 좀 부담을 좀 덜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모의고사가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범위가 너무 많고 문제수 사실 모으게 되면은 뭐 속된 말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쌓을 수 있는 문제량이 되기 때문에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확률로 좀 따져본다면은 3개년치 모의고사 정도는 좀 풀 줄 알아야 된다. 근데 거기서 3개년치 모은다고 해도 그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단원을 이렇게 축약해서 하다 보면은 사실 3개년치 모으게 되면은 많으면은 한 50문제? 진짜 많으면 50문제밖에 되지 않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난이도 평이한 것도 좀 쳐낸다면은 한 25문제 정도여서 공부하는데 그렇게 부담되는 정도까지는 아니어서 3개년치 정도 좀 보신다면은 아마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문제는 2021년도 나왔던 수능 문제. 수능 문제를 좀 거꾸로 바꿔냈죠. 이걸 토대로 해서 저거를 물어봤던 수능 문제를 이렇게 뒤집어서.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신도라고 해야 교과서 열심히 풀어야 된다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모의고사를 좀 풀 줄 알아야 되고, 그 모의고사에서 2학년 기준이나 3학년 기준, 그리고 이제 그것도 범위가 어느 정도까지 정해져 한 3년치, 그리고 항상 필수로 보는 것들은 이제 올해 수능 특강 정도는 아이들 이제 풀 줄 알아야 그래야지 이제 내신 대비를 꾸준하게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저희 학원뿐만 아니라 제가 좀 어떻게 지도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시험 대비를 할 거고 어떻게 해서 2학년을 마무리 질지 말씀 좀 드리자면은, 사실 기본 문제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좀 교과서만 한 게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시중에서 많이 쓰는 3종 교과서에 우리 학교 교과서, 요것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기본 문제를 이제 문제를 풀기 연습. 조금 이제 아이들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문제를 그냥 풉니다. 그냥 풀고요. 틀려도 괜찮고, 틀린 거는 뭐 정리를 좀 하는 친구도 있지만 뭐 그거는 그것대로 다르게 공부하는 거지만, 저는 아이들한테 가장 먼저 시키는 게 뭐냐면 시간 관리 연습을 좀 시키거든요. 어떤 거냐면은 애들이 문제를 풀고 한 문제를 그냥 푸는데 그 한 문제를 풀 때마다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또 아이들 오해하는 게 한 문제를 풀 때마다 시간을 잽니다. 어머니도 생각하시기에 그게 좀 합리적이라고 보세요? 한 문제당 시간 재는 거.
그렇게 따졌을 때 쉬운 문제는 빨리 풀고 어려운 문제는 얼마나 푸는데 그 어려운 문제의 기준점이 어떻게 되는지가 모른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시키는 거는 이제 어머니도 좀 아이들한테 권고를 했으면 좋겠는 게, RPM이나 제가 RPM이나 센을 조금, 요즘에 센은 난이도가 올라가서 센, 라이트 센 요 두 가지 교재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장별로 문제가 꽤 됩니다. 한 장당 적으면 12문제, 한 16문제 정도 되거든요. 그거를 한 문제당 1분에서 2분 정도. 그러니까 32문제면 30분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30분 정도 시간을 주고 아이들한테 풀라고 시킵니다. 그 풀라고 시키고 그러면서 안 되면은 제끼는 연습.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정답률이 100%가 아니라 다 건들자. 32문제를 다 건드려 보고, 그리고 이제 시간을 쓱 봤는데 남은 시간 토대로 해가지고 확률 높은 거에다가 풀어보는 연습. 그런 체계적인 연습을 해놔야 아이들이 이제 내신할 때도 뭐 아마 이런 얘기를 시험 어땠어? 라고 물어보면은 시간이 모자랐어, 서술형 쓰려는데 종쳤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제분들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미리 연습을 하고, 이제 이걸 밑바탕으로 해가지고 고등학교 3학년 또 올라갔을 때 모의고사 시간 관리하는 연습까지 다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아예 제발 한 문제 단위 좀 풀라고 하지 마시고 장별로 그렇게 좀 풀면서 하는데, 그러려면 난이도가 좀 평이해야 됩니다. 난이도가 평이해야 되고 정답이 높아야 되는 거니까 그 기반으로 하는 게 제가 따로 주는 풀이서는 이제 교과서를 기반으로 해서 교과서 변형한 그런 문제집이 하나 나가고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거를 편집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아이들한테 좀 강조하고자 시험 너만 잘 봐! 라고 하는 요렇게 해서 편집하는 교재가 나가고, 이건 제가 이제 제공하는 교재고, 학원에서 공통적으로 쓰는 교재는 이제 엔제라는 교재로 해가지고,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문제 잘 푼다고 정답률이 높은 건 아니죠. 아니, 뭐 점수가 높은 건 아니잖아요. 당연히 그것을 기반으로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 그리고 그거 스타일로가 좀 고난도 문제들. 근데 이제 그것을 가장 보기 살펴본 것은 좋은 거는 이제 지금 대성에서 기역니은 순으로 기역니은 디귿 순으로 끊었을 때 대성에부터 충암까지 총 10개 학교가 있거든요. 그 10개 학교에 3개년치, 4개년치 시험지를 모아가지고 출제 높아 보이는 것들, 그래서 괜찮은 문제들을 편집해가지고 저희가 매 학기마다, 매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마다 교재가 새로 세팅이 돼가지고 저희가 작년부터 사실 이거 출판을 총괄은 제가 합니다. 제가 낸 아이디어라서. 그래서 지금 이제 연차로 따지게 되면 이제 3년차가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매 연차보다 퀄리티는 높아지고 있고요. 아마 올해는 조금 더 높아질 예정이어서 이제 그 교과서를 해가지고 아이들 고난도 문제를 푸는 연습. 당연히 이 문제를 풀 때는 아이들한테 시간을 주진 않습니다. 충분히 고민하고 뭐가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서는 오답을 철저하게, 틀렸으면 왜 틀렸고, 이 문제가 막혔으면 왜 막혔고, 어떻게 하면 뚫을 수 있는지 그런 거에 집중할 수 있는 좀 고난도 문제집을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가 뭐 다른 선생님 좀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기반 교재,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쓰시는 개별 교재, 이렇게 두 권으로서 저희가 아이들한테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시험 3주 전쯤에 대해서는 선생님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셔가지고 저희가 예상 문제집을 좀 만듭니다. 사실 선생님별로 학교가 조금 특색이 좀 많이 뭉쳐 있으면은 이게 수학이라는 장점 중에 하나가 학교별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레벨별로 진행된다 보니까 이제 여러 선생님이 좀 모여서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아, 신도고등학교에서는 이런 스타일이 조금 나올 것 같다, 제가 생각하기엔 이런 스타일이 있을 것 같다, 이제 그렇게 선생님들에게 이제 학교별로 한 3회 정도 만들고요. 이제 그걸 토대로 실전 대비를 하는, 이렇게 해서 시험을 좀 마무리하는 단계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대비가 이렇게 좀 이루어지고요. 시험 뭐 잘 보는 것도 좀 중요하지만 저는 이게 다른 선생님은 좀 어떻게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공부를 안 하다가 이제 나중에 정신 차리고 했던 케이스다 보니까 아이들이 지금 시점에서 공부를 왜 안 하려고 하고, 그리고 사실 제일 이때쯤에 불안한 게 뭐냐면은 아이들이 이제 1학년 때 그리고 이제 2학년 되면서 인생에 대한 고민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탈자 본인들에 대해 삶에서 조금 이렇게 저렇게 찾아보고자 하는 친구들 때문에 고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고민을 부모님들이랑 가족이랑 조금 고민 나누면 좋겠지만, 근데 아무래도 사춘기, 그리고 특히 남자아이들, <laughs> 사춘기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 부모님들 하기보다는 본인이 뭐 싸매고 있거나 아니면 본인 친구들, 아니면 이제 그런 얘기들 좀 속 터놓고 하는 친구들 많지 않은데, 뭐 저 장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제 스타일이 좀 아이들이 저같이 살지 않았으면 하거든요. 저는 이제 지금 2학년 때 돈을 열심히 벌어보는 게 목표라서, 그래서 그때 공부를 접었던 케이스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그런 꾸준한 소통을 조금 하는 게 저는 좋아서 이 판에 있는 거라서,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좀 까먹다 보니 아이들한테 허락을 좀 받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서 아이들과 나눴던 얘기들을 좀 체계적으로 좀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좀 좋은 케이스 갖고 온 거고요. <laughs> 이제 2년 전에 뭐 의대 간 친구를 좀 케이스를 하나 갖고 온 건데, 뭐 이 친구뿐만이 아니라 다른 친구도 제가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아이들과 꾸준하게 좀 소통을 하면서 아이들이 오늘보다 내일이 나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같이 안 컸으면, 저 같은 고민을 좀 덜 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이 판에서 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뭐 저희 학원에서 어떻게 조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좀 어떻게 지도를 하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